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12월 20일 상장하는 듀켐바이오와 키움 제10호 스팩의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살펴보고 상장일 유통물량과 목표 주가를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청약 및 배정 현황을 살펴보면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모두 소화되었으며 기관 투자자에게 105만 주가량, 일반 투자자에게 35만 7,500주 배정으로 균등과 비례는 17만 8,750주씩 배정되었습니다. 이번 청약의 결과는 다음과 같았는데요. 듀켐바이오는 키움과 신한스팩과 동시에 청약을 진행했고 청약 주관사는 NH투자증권으로 청약 건수는 29,033건만 들어오며 오늘 상장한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청약자와 비슷한 청약자 수를 기록했고 균등은 기본 6주에 7주까지 배정을 받았습니다. 총 증거금은 0.25조 원만 들어오며 비례 한 주에 138만원이 필요한 청약이었고요. 파킹 통장 이자 대비해서는 384원 이상 상승이면 이득이 되겠습니다. 최종 의무보유 확약은 0.16%로 기존 0.02%에서 8배 정도 증가했으나 워낙 미미해서 큰 차이는 없겠고요. 최종 확약을 적용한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38.34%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873억 원이 되겠습니다. 듀켐바이오는 암과 뇌질환을 타겟으로 진단 및 치료를 위한 방사성 의약품을 전문으로 개발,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레켐비 개발에 따른 치매 전담 방사성 의약품 시장 확대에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되는 기업이고요. 국내 대표 경쟁사로는 퓨처캠이 있습니다. 퓨처캠은 최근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아직 3,474억가량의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듀켐바이오는 바이오 기업임에도 흑자를 기록하고 있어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매우 큰 기업이 되겠고, 공모가는 밴드 최하단 미만으로 크게 내려가면서 8,000원으로 결정되어 싸게 느껴질 수 있는 가격입니다. 오늘 코넥스 마감 듀켐바이오 가격은 13,350원으로 공모가와의 괴리율이 크게 벌어져서 내일 기준가는 8,000원으로 결정되겠고, 괴리율이 벌어진 만큼 상장일 고가는 전날 종가를 어느 정도 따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상장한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시초가에 매수한 분들이 모두 크게 수익이 났고 고점을 여러 번 갱신하며 거래가 꽤 터진 걸 감안하면 내일 듀켐바이오에도 관심은 높을 듯하며 유통 물량이 무겁기에 우선 목표가는 50% 정도 상승한 12,000원 정도로 잡아볼 예정이고 역시 시초가와 거래량 등에 따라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키움 제10호 스팩은 78억 원의 유통 물량으로 나름 가벼운 스팩입니다. 청약 건수는 63,821건이나 들어오면서 꽤나 많은 청약이 이루어졌고요. 균등은 기본 7주에서 8주까지 배정을 받았고 총 증거금도 거의 1조 원 가까이 들어와 비례 한 주에 199만원이나 필요한 청약이었습니다.
파킹통장 이자 대비해서는 553원 이상 상승해줘야 해서 약 28% 이상 올라줘야 이득을 볼 수 있겠고요. 최근 상장한 스팩들의 고점을 보면 키움 11호 스팩은 초반에 4,050원을 찍고 내려왔고 KB31호 스팩은 3,100원을 찍고 엄청나게 빠른 시간 안에 내려왔습니다. 물론 키움 10호 스팩은 좀 더 가벼운 면이 있기에 더 크게 움직여줄 수도 있겠지만 듀켐바이오와 동시상장으로 수급이 분산될 우려가 큽니다. 아무래도 듀켐바이오가 플러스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해당 종목에 더 시선이 가지 않을까 싶네요. 키움 스팩은 2,800원에서 3,000원 정도 우선 기대를 하며 최근 스팩들이 굉장히 빠르게 빠지는 모습이라 큰 기대는 우선 접고 볼 예정입니다. 그래도 예상외의 수급이 들어올 수는 있으니 좋은 가격에 잘 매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12월 20일 듀켐바이오와 키움 제10호 스팩의 상장일 주가 흐름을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내일 상장 방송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